안녕하십니까? 초결가 아흔세 번째 시간입니다. 약, 위, 섭, 동, 천. 건널 섭자를 얕을 천자와 같게 쓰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약, 위, 섭, 동, 천. 위에 초두 부분은 네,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러고 나면 그 밑에 오른 우자가 있어요. 이게 연결이 되게 되면 요게 그대로 연결이 되면 여기서 곧장 내려와서 이렇게 쓰면 되겠죠. 초두와 여기에 오른 우, 이걸 조금 더 살려서 써도 됩니다. 이렇게요. 초두, 오른 우. 이 입구 부분을 더 줄여서 이렇게만 써도 네, 됩니다. 네, 보통 이렇게 많이 쓰지요. 여기 좀 떼어서. 그 다음에 위. 위라는 글자는 왼쪽 편에 말씀원이 있으니까 이렇게 쓰든지 이렇게 쓰든지 또 다른 방식으로 써도 됩니다. 위에 있는 받전의 경우에는 이 부분을요 그냥 이렇게 감아가지고 내려오면 됩니다. 그리고 곧장 연결해서 다로를 붙여주면 이게 바로 이를 위입니다. 이걸 좀 더 줄여서 쓰기도 해요. 좀 더 줄여서 쓸 때는 이 다롤이 이 부분이 생략이 되고 이렇게 와서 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앞에 말씀원 붙이면 됩니다. 이것도 말할 위, 이를 위입니다. 다음으로 건널 섭자, 중요한 글자가 이 글자이지요. 그 다음에 이 얕을 천자인데요. 건널 섭자의 경우에 왼쪽 편에 삼수병이 있습니다. 다음 그칠지가 있고 그칠지와 한 몸이 되어서 예, 걸어가는 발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여기에서 곧장 와서요. 이 점을 위로 올라가서 찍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돌아와요.
네, 이게 걸음보자예요. 이 걸음보가 삼수변 옆에 가서 붙게 되면 건널섭이 되는 거죠. 간단하지요? 건널섭. 그 다음에 한 가지 동자는 그대로 다 쓰면 됩니다. 한일 입구. 네, 이렇게 해서 동. 다음 얕을 천자는요. 똑같이 건널섭과 같이 삼수변이 있고요. 앞에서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창과가 두 개 있는 글자를 사일전이라고 하죠. 똑같은 모양이고 이 창과의 모양 이걸 하나 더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연결을 해서 써도 됩니다. 점 이렇게 쓸 경우는 점을 안 찍어도 돼요. 하나만 찍어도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모양이 두 개가 겹쳐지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가지를 않고 여기서 곧장 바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내려와요. 그 대신에 이 점 두 개를 찍어줘서 이렇게 찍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얕을천입니다. 얕을천과 건널섭은 차이가 있지요. 예. 건널섭에는 이 두 점이 없고요. 있을 이유도 없지요. 그리고 얕을천에서는 이 끝일지의 왼쪽 편을 끌어오지 않기 때문에 곧장 갑니다. 꺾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약위 섭동천, 초두, 입구, 약, 위, 섭, 동, 천, 약, 위, 섭, 동, 천, 약, 위, 섭, 동, 천. 이렇게 해서 약위 섭동천 설명드렸습니다. 건널 섭자와 얕을 천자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